지금 여기 사, 거기서 어떤 조건을 혹시 제시하고 있는지 다 아십니까? 정확하게 우리 시청자님.
네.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아, 여기 아직 그건 안 나왔어요.
얼마에 어떻게 분양하겠다. 아,
그냥 조기 분양만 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냥 조기 분양만 한다고 나와 있다?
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시청자님 결정을 하실 때요. 자, 세종시는 기본적으로 이제 특별 도시잖아요. 그죠?
네네.
어, 여기가 이제 가격이 이제 부동산 시장이 좋을 때 이제 가격이 올랐는데, 예, 세종시는 서울하고 똑같이 투기 지역이에요.
아, 네네.
투기 지역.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격이 급등했다는 얘기죠.
네네.
그럼 이거를 거꾸로 얘기하면 앞으로도 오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네.
행정수도니까. 그리고 모든 게 다 새 거예요. 모든 게. 다 새 거잖아요. 그죠? 만들기만 하면 다 새 거죠?
네네.
어, 다 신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도시에 대한 부분은 사실 흠잡을 데가 없고요. 그리고 어떤 시간에 대한 부분 봤을 때는 인구거든요. 인구. 인구는 이제 수요자예요. 그래서 앞으로 사람이 계속 들어와서 가격이 올라가겠느냐. 그러면 어차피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기존에 있던 거를 기존 일반 시장보다 임대 전환, 분양 임대 전환이거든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시장 경쟁력보다 기존 시장보다 그냥 저가의 매수가 가능하신 거예요. 저가 매수. 그동안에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보상을 받으시는 거거든요.
네네.
이해 충분히 하고 계세요?
네네.
어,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것보다 민간이냐, 뭐 분양이냐, 뭐 임대 아파트니까 좀 뭐 아파트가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런 게 아니고요. 분양이 돼버리면 말 그대로 일반 시장의 물건이 똑같이 형성된다는 얘기예요. 위치는 다 좋고 세종시는 다 새 거다. 그죠? 약간 브랜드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 평균선에서는 어차피 우리 투자니까 기존에 있는 걸 좀 싸게 사는 효과가 발생한다.
네네.
저가 매수.
네네.
그러니까 다른 거 민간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는 것보다 지금 이제 조건을 잘 따져 보셔야겠지만 나중에 요 부분을 그냥 그 분양 전환을 받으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드릴게요.
네네. 아,
저가의 매수가 가능한 상품. 그리고 그거를 어느 정도 기간을 채웠잖아요. 그죠?
네네. 팔 년이요.
어, 가지고 안 채우셨어요? 중간에
아니, 팔, 아, 근데 조기, 십 년이라고 했는데, 지금 조기 분양을 해서 지금 한대요.
예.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상황이신 거잖아요. 컨디션이. 그죠?
네네.
그거를 뭐 한 거를 갖다 사는 게 아니고 내가 조건을 다 맞춰서 가져올 수 있는, 분양 받을 수 있는 상태.
네네.
그죠?
네.
지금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위치라던가 입지 이런 거는 다 좋아요. 나쁜 거 하나도 없으니까요.
네네.
충분히 매입하셔도 분양 받으셔도 다른 분들은 사실 이게, 이게 방송이다 보니까 말이 좀 그렇긴 한데 이거 못 받아서 속상하신 분들도 있어요.
아, 네. <laughs>
어? 못 받아서 속상하신 분들도 있다고. 본인은 지금 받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면 다른 분들은 못 받아 이렇게 중간에 십 년 세월 안에 막 어떤 변동성이 생겨가지고 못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나쁜 일이 아니라 좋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조건 정확하게 다 나오면 그때 저한테 전화 한번 더 주세요.
네.
제가 상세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아, 그래요. 네, 네.
그러시죠. 네.
아, 네.
네. 분양전환 받아야 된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답변 드릴게요.
아.